봄 꽃피는 날 난 알았습니다. 내 마음에 사랑나무 한 그루 서 있다는 걸. 봄 꽃피는 날 난 알았습니다. 내 마음에도 꽃이 활짝 피어나는 걸. 봄 꽃피는 날 난 알았습니다. 그대가 나를 보고 활짝 웃는 이유를.
저는 봄이요.
봄하고 가을이 제일 좋죠.
저는 봄이요.
저도 봄이요.
저도 봄이 제일 좋아요.
따사로운 봄 기운에 봄이 가장 좋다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거리로 향했습니다. 추운 겨울 내내 사람들은 봄꽃을 기다렸나 봅니다. 봄꽃 구경에 얼굴에는 웃음꽃이 활짝 피었는데요. 팝콘 같은 벚꽃 앞에서 사람들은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아쉬움을 남기고 서둘러 떠날 봄을 사진으로 남겨두고 싶은 마음이겠지요. 사람들의 얼굴에 행복이 서리는 이유는 꽃과 봄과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지금이기 때문인데요. 이들이 봄을 이토록 좋아하는 이유는 이러합니다.
정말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꽃도 피고 좋죠.
두근두근거리고 약간 상큼하고 두근두근거려서 좋아요.
끝내주죠. 사계절 중에서는 제일 끝내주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냥 포근하고 이제
음, 새학기가 시작하는 설레는 마음이 있으니 봄이 좋아요.
날씨 그동안 춥다가 따뜻해지니까 기분도 좋고 몸도 더 활기찬 것 같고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봄도 사람도 표정도 그리고 봄꽃도 예쁘다라는 말이 참 잘 어울리는데요. 이번 봄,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이 가득했으면 합니다.
환경TV
환경TV
환경TV 시청자 여러분,
환경TV 시청자 여러분,
행복한 봄 되세요. 안녕.